처음에는 이 자리를 국가적으로 볼 때는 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나라가 있었어요. 조선시대 때는 어느 나라? 명, 중국. 여기는 여진족이라든지 왜놈이라든지 여기 외. 그래서 우리나라는 일본을 잘 인정을 안 해요. 누구는 인정해도, 중국은 인정해도. 이렇게 했는데 망했잖아요, 우리나라가. 이게 뭘로 바뀌어요, 지금은? 우리가 인정하는 나라 있어요. 어느 나라? 중국 대신. 미국이에요. 뭐 고민할 것도 없어요. 일본은 아직도 좀 하대하는 것 같아요. 원래는 요때 북한도 욕이었어요. 북한 놈이었잖아요. 근데 평창올림픽 하면서 뭐로 급상됐어요? 제 친구 같아. 친구라 그러면 이제 정치 얘기는 하는 건 아니고요. 친구까지 격상할 건지 아니면 놈으로 아직은 내려놓고 있을 건지 때문에 지금 다툼이 계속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렸어요. 얘랑 얘가 만난대요. 이거 <laughs> 우리가 존경하는 분이 만나니까 얘 어떻게 되는 거지? 일로 가는 건가? 그렇게까지는 해주고 싶진 않고. 그러니까 나와 너와의 관계로 우리 일단은 가는 게 어떠니? 싸우지 않고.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뉴스 흘러나오는 모습들을 보면 뭐예요? 둘이 적 같지는 않죠? 뭐 같아요? 친구 같잖아요. 근데 제가 중요시 여기는 부분은 요거예요. 우리나라 의식 속에요. 미국에서 공부하고 왔어요. 그럼 이 판이 약간 뒤집혀요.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인 얘기 할게요. 제가 이거를 정치적으로, 사상적으로 이끌 마음 전혀 없고요. 우리 의식구조 속에는 이게 머물러 있다라는 팩트만 말씀드린 거지 제 의견도 아니고 지금 제가 말하는 거는 한번 이거 읽어보세요. 한국은 하나의 철학이다. 일본 저자가 쓴 책이에요. 이 책을 제가 요약 정리한 거지 제가 뭐 대단한 교수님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하겠어요. 여기 나오는 내용들을 교육적 관점으로 제가 응용해 보려고 리소스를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책 읽어보시면 제가 설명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와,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지라는 거를 잘 설명한 책이에요. 한번 일독하시면 되게 도움되는 책이에요. 근데 왜 우리 부모님은 미국 대학을 선택한지 아세요? 중국도 아니고. 우리는요, 지식 수입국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대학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끝없이 상승 구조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근데 전국체전에서 1등하는 건 이제는 우리 원치 않아요. 우리 부모님들 수준이 되게 높아진 거예요. 이제 올림픽에서 월드컵에서 1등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2월 달은 평창올림픽, 동계올림픽 했지만 6월 달은 러시아에서 뭐가 열려요? 월드컵 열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축구를 해도 K리그에서 하는 게 원치 않아요. 손흥민 같이 어디 가서 해야 돼요? 국제적인 리그에서 박지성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뜨는 이유는 한국에서 맨날 하는 이동국보다 걔네들이 부도 축적하고 명예도 얻고 이 모든 것들은 이제는 다 세계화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부모님들께서 안 속는 거예요. 교육부에서 말해도 안 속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경험했잖아요. 불안하잖아요. 교육부 하라는 대로 했었잖아요. 열심히 공부했고 학력고사 쳤고 그리고 보장받는 줄 알았고. 근데 적어도 무슨 만큼은 야, 뭐 국가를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뭐만큼은 교육만큼은 야, 이거 좀 개별적으로 해야 되겠다. 학교에서 하라는 대로 했더니 뭐예요? 내신이 안 나와요. 속은 거죠. 수석하는 애들한테 말 듣고. 저는 오로지 뭐만 보고 공부했다 그랬어요. 걔네들은. 요즘 그런 인터뷰 못 보시죠? 왜냐면 그거 교과서를 한 애가 한 명도 없어서 그래요. 들춰보면은 다 요즘 같은 시대에서 제가 학원에 다녔었는데요. 이렇게 말할까요? 안 할까요? 학원 다 다녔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로지 교과서 선생님 하라는 대로 해가지고 전국 수석 1위를 했습니다. 이 기쁜 일을 부모님과 나누겠습니다. 부모님이 원래 근데 옆에서 벤치 타고 있는 부모님이면 돼요, 안 돼요, 그때? 조금 그림이 안 맞잖아요. 원래 이제 시장에서 일하시고 어촌에서 이렇게 또 뭐 하시고 굴 따러 가시고 이러면은 참 모양이 예쁘거든요. 감동도 주고. 근데 수석했는데 얘는 저는 대치동에서 학원에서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해가지고 엄마가 매달 500만 원씩 대줬고, 그리고 논술 할 때는 특별히 감사한 건 논술 전형에서 1등 할 수 있도록 해주신 어느 논술학원 원장님께 정말 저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다. 이 방송을 해서 그 논술학원도 밝힐 수 있다. 그러면은 열받아 하죠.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슨 지향적이니까? 나는 애를 학원을 보내도 전국 1등은 학원 다니면 안 되는 거예요. 도덕지향적이에요. 상당히 도덕적이진 않아요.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이렇게 말을 잘 못하는 거예요. 요즘 막 여론에 막 나오면 아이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도 말하면 안 돼요, 이제는. 왜? 한국 사람은 상당히 도덕 지향적으로 살기를 원해요. 누구는 적어도 님자 붙는 부모님은. 요거 없으면 좀 편하게 살 수 있었는데 저희. 그래서 미국에서는 좀 더 편하게 사실 수 있었는데 한국이라 힘들어요. 아, 부모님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뭐가 붙었어요, 순간. 그러니까 우리는 도덕 지향적으로 살아줘야만 돼요. 우리 아버님 어머니 실수하면 돼요, 안 돼요? 애들 보는 앞에서. 안 돼요. 그래서 피곤한 사회예요. 도덕적이지 않기 때문에. 요 부분으로 이렇게 볼 때 우리 부모님들이 느낀 거예요. 학교에서. 우리 애가 놈 취급받는 거예요. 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이렇게 눈물을 흘려도 해결책이 없어요. 그런데 대안이 하나 생긴 거예요. 요런 사회가 로컬 스탠다드라면 우리가 보내는 미국 사회를 이제 설명드릴게요. 글로벌 스탠다드를요.